저 그럼 이제 마을 가면 되나요? 이장님? 뭔가 퀘스트 받는 느낌이야. 퀘스트 받는 느낌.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, 가자. 야, 진짜 퀘스트 받는 것 같아. 간다. 오. 아, 이렇게 내려오는 거였구나. 1시간 30분 동안 걸어 다녔지만 이 서버에서는 정글을 볼 수 없었다. 나무를 캐고 나오는 묘목은 꼭 심어주세요. 나무가 없어지고 있음. 아, 심어야 되는 거구나. 뭐야, 막 토한다. 내가 받아 먹어야지. 그럼 내 건가? 오, 누구지? 저 사람은? 뭐야? 죄송한데 누구세요? 유리구나. <laughs> 아니, 너 왜, <laughs> 아니, 왜 저렇게 입고 있어? 너네. 야, 뒤에 총이! <laughs> 시간 개쩐다. <laughs> 아니, 왜 너 왜 그렇게 생겼어? <laughs> 아니. <laughs> 아, 그래? <laughs>
아니, 둘이 똑같이 생겼는데.
나 왜 이렇게 생겼어?
구구.
<laughs> 아, 개웃기네. 아, 웃기다. 너 뭐 보는 거야? 아, 저기 사람이 있네? 저거 누구야? 운영자, 운영자. <laughs> 아, 개졸기네, 이거 진짜. 아, 귀여워. 귀여워. 뒤에 얌얌님이다. 뒤에 얌얌님.
신을 경배하라 후쿠.
아씨. 어우씨. 기본이 안 돼 있어, 아주.
십니까?
스킨부터 빨리 등록해요. 어디 그냥. 나도 스킨 줘. 스킨 어디 있는데요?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? 알려달란 말이야. 아, 투게더에 올려놨다고. <laughs> 야, 너는 왜 때려? 소풍아, <laughs> 그거 아니야. 아, 투게더에 올려놨다고. <laughs> 야, 너는 왜 언니 따라 때려?
새봄추.
스킨 진짜 이쁘대. 이쁘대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다 정수리 얘기만 해. 얌얌님 어때요, 이거? 평가 좀. 다른 사람들 앞에선 조심해요. 약간 왜? 내 머리가 어떻길래? 나는 내 머리 못 보나? 나도 내 머리 보고 싶어. 저는 집을요 생각해봤는데요. 뭘 쓰라는데?
35차 저작물에.
이게 뭐지? 황금투구. 아, <laughs> 내 정수리 뭐야 저거. <laughs> 내 정수리 이거 뭐야. 아, 이렇게 쓰면 되나? 흑채를 좀 <laughs> 뿌리시던가. 아니, 왜 이렇게 정수리에 꼭 관심이 많어. 안녕하세요. 나 인기 많은데? 오, 좋아요.
새봄님은
나 고양이 머리띠 준대.
오, 고양이 길에. 동물의 숲 금 5개요?
키읔 정수리 키키키윽.
당한 것 같은데. <laughs> 이상하다. 흑운양이 당한 것 같은데? 가셨어. 꼭 갚으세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 새봄양이 됐어. 좋아. 좋았어. 아, 근데 채팅도 이렇게 나오는구나.
보혜야, 이거 이상하다. 마크인데도 문 닫고 다녀야 한다.
아니, 아직. 뭐 하는 거야? 왜? 내가 뭘 먹었어? 아, 근데 그러면은, 아, 모르겠다. 그냥 핑크색 집 누가 봐도 저기니까 핑크색 집 상자에다 넣어놨다고 하면은 알아서 가져가겠지. 스탑? <laughs> 개 무서워. 무서워. 아, 얘들아, 잠깐만.
좀도둑놈이야.
아, 얘들. 뭐야. 여기까지 쫓아와? 내 아이템이 어딨더라? 뭐야? 아니, 나갔어. 피우님, 피우님, 도망가! 피우님, 도망가! 잡아, 잡아. 감사합니다.
침대에서 잠자서 그래요. 계속 거김.
아.